며칠간 연예계 종사자들 취재해보니 놀랍지 않다 왜 이제와 직구. 이런 반응입니다. 서예지 씨 남자 문제는 몇 년 전부터 연예계에서 은밀히 퍼져나갔습니다. 디스패치처럼 사진이 딱 뜨기 전까지는 대부분 영행인들이 귄하기 때문에 그냥 그렇다 정도의 설 만나 돌고 있는 상태였죠. 지금까지도 김정현 씨 외에는 그 누구도 서예지 씨와 열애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유노윤호, 손호준, 김수현 등 어떤 남자 배우도 이와 관련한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그야말로 묵묵부답 상태입니다. 그래도 저는 닥도록 관계자들에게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 중에서 몇 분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일상 최전선에서 이러고 있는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입니다. 이 연예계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시간이라는 그거 할 때 그때부터 남자 배우들한테 유명하대요. 그때부터였는데 지금 써야 얘기가 터진 거라면서 그때 남자들이 유명했나봐요. 그래서 김정현하고 사귀고 문제가 많았었다고 하더라고요. 김수현 씨는 심지가 곧아서 서예지 씨에게 흔들리지 않았다는 주장 들으셨죠? 제가 취재한 바로는 약 삼 분 정도의 관계자가 김수현 씨와 서예지 관계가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관계자는 서예지는 헤어나올 수 없는 마성의 매력을 가졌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김수현 씨의 사촌인 이로배 씨가 서예지 씨를 사이코지만 괜찮아에 캐스팅했다는 이야기도 전하는 관계자가 있었습니다. 장남이 아니래요. 마성의 매력이 타고난 사람 있잖아요. 신이 주신 그런 선물 같은 매력의 선물이 남다르고 우월하대요. 연예계 되게 유명한 몇 명 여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라고. 유노윤호랑 헤어지고 나서 애가 손호준도 만났대요. 그렇게 해서 유노윤호 완전 거의 폐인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나서 유노윤호가 군대 들어갔나 그리고 그때 그 시기에 손호준을 만나서 유노윤호고 손호준하고 베프잖아요. 그때 당시 엄청 사이가 안 좋았대요. 약간 보란듯이 손호준을 만났나봐. 그래서 유노윤호 이후에 송호준도 약간 바보가 되고 그때 그 영상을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손호준도 그렇게 만났다는 사실을 알았을 거 아니에요? 상황이나 그런 성격 자체가 진짜 독특하긴 한가 봐요. 그러니까 그런 짓을 일부러 하는 겁니다. 손호준도 그렇게도 보시고 너네 둘이 우정이 그렇게 대단해 하지만 내가 너네 한 방이면 너네도 다 깨질걸 약간 그런 거를 즐기고 자기가 그런 상황 안에서 군림하고 너네 베프 아니? 베프보다 내가 최고일걸 얘기는 이런 걸 좋아하나 봐요. 친구 다 필요 없어 나한테 복종해야 돼. 그때 손호준 얘기 듣고 정말 설마 이랬는데 저는 오히려 그 김수현이 형 있잖아 이로배하고 사귀었다는 사귀어도 그래도 그때 그 사이코지만 괜찮아요 캐스팅을 그렇게 밀어넣는 것도 이로배고 김수현 형하고 사귀었다는 그런데 시간 좀 지나면서 약간 김수현한테도 좀 그렇게 다리를 뻗쳤다. 첫 번째는 이로배였고 그래서 이로배 걔랑 사귀면서 또 그 작품 할 때 사이코지만 괜찮아 할 때도 거의 쉬멋대로 최지우 취했다고 기본적 가스라이팅 성향이 장난이 아니라 그러더라고. 뭔가 헤집어 놓는 거 좋아하고 자기로 인해 누군가가 망가지는 거 좋아하고 지금 광고계는 약속이나 한 듯이 서예지와 손절을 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마스크, 선글라스, 건강식품까지 거의 모든 광고계는 서예지 씨와 선긋기에 나섰는데요.
서예지에 대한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 리스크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위약금이 수십억 원대로 주장되고 있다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과거 연인이었던 김청현 씨를 조정해서 드라마에서 하차하게 만들었다는 의혹, 유노윤호와 연계를 했으면서 이때로 조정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또 스페인 명문대학 학력위조 지인의 비행기 티켓 값 먹튀 사건 학폭 의혹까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서예지 침묵이 길어질수록 각종 의혹들이 더 불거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서예지 씨는 연예계 복귀, 즉 작품에는 컴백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서예지는 앞으로 몇 년간 하니 재기가 가능할까요? 복귀가? 우리나라 스타일들이 처음에는 난리 쳐놓고 몇 년 지나면 또 그냥 스르륵 하면서 나오긴 나오잖아요. 근데 애가 남친로 그랬다는 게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그게 법적으로 뭔가가 큰 구속될 정도의 잘못을 한 건 아니잖아요. 남녀관계인 거고 다른 문제들에 비해서는 매장되고 이런 것들이 그 수위가 좀 약할 것 같고 한 몇 년 지나면 또 스물스물 나오겠죠. 사람들 다 잊고 서예지 대체 뭔 매력이래? 그러면서 할 겁니다. 서예지 씨는 지금 깊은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헤어나올 수 있는 방법은 지금까지 주장과는 전혀 다른 증인이지만 아쉽게도 몇몇 지인 외에는 모두들 침묵하고 있습니다. 거의 좋지 않은 제보들만 쏟아지고 있는데요. 서희 씨에게 불리한 흐름에 쐐기를 박을 수 있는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용기 있는 분의 이야기도 기다려보겠습니다.